この現場はなくど。
짠! 오늘은 코베 여행을 갈 거예요. 많은 분들이 오사카 여행을 가시면은 교토랑 같이 코베까지도 이렇게 당일치기 여행을 자주 가시고 하시니까 저도 오늘 일박 이일로 오사카를 가는데 코베 당일치기 여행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숙소만 오사카 남바에 있고 바로 저는 신코베 신칸센 역으로 넘어가가지고 코베에서 저녁까지 여행을 즐길 거예요.
우와, 신고베 着きました。
좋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신칸센역 근처에 바로 코베 그 유명하다고 하는 이진칸을 가보려고 합니다. 살짝 이방인의 마을 같은 느낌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항이 이제 열리면서 유럽인들이 와서 살던 곳? 뭐 살짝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완전 유럽처럼 꾸며져 있는 곳이 있고 코베 되게 유명한 관광지 중에 하나란 말이죠. 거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역에서 바로 가면 저렇게 곤돌라 타가지고 전망대도 바로 보러 갈 수 있고 아니면 그 누노비키라고 해가지고 그 삼 대 폭포 같은 게 있어요. 거기도 갈까 고민했었는데 오늘 일정이 조금 빡빡할 것 같아서 못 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내려서 바로 가시는 거 추천드림. 저쪽 직진해서 내리면 누노비키 폭포로 갈 수 있고 저는 바로 이진칸 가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가면 된대요. 곳이 다 느낌이 너무 좋다. 지금 이걸 찍고 있는 날은 일월 사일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아직 신년 연초라서 바뀌어있는 가게들도 많긴 한데 이제 새해 느낌도 있기도 하고 저도 좀 새해의 첫 번째 여행이고 좀 좋은 기운들을 얻어갈까 싶습니다. 효고현이 되게 부자 동네, 살기 좋은 동네, 살짝 이런 느낌으로 유명한 곳이라서 기운을 얻어갈까 싶어요. 오, 이제 슬슬 다 와가는데 벌써부터 느낌이 나요, 막. 와, 여기 뭐지? 우와, 여기도 되게 느낌 있다. 다시 쭉 가면은 키타노 이진칸이 나올 거예요. 벌써 되게 뭔가 카페들도 많고 그렇다. 아, 오, 아, 뭔가 이런 게 있나 보다. 어머, 헉, 버스도 이래? 미친. 우와, 대박이다. 되게 유럽 같다. 아, 당시에 영국인의 생활을 볼 수 있대. 아하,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아, はい.
次こっち。ここはあの英国館ですね。シャーロック・ホームズの世界再現しているこのコロニアルスタイルのお家ですね。
아, はい.
一つずつでも入れますけど、まとめて入ると割引になったりもするんですが、よかったら館内のお写真ありますので、よかったらこちらでご覧くださいね。
아, そうなんですね。아, こんにちは。
初めて神戸の異人館として一般公開しています。まあ、上流階級のね、お屋敷に遊びに来たような感じも楽しめます。
음.
で、隣が山手八番館。
じゃ、こっちで。
わかりました。
おね。
こちらが三館券になります。
あ、
いちまいですね。で、ここからスタートになります。
はい。はい。
押していいですか？
はい。
はい。
오케이. 자, 그럼 영국관부터. 와, 이거 옷도 입어볼 수 있나 봐. 헉, 대박인데? 와, 완전 영국이잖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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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한번 해보자. 우와, 오. 아, 우와, 이런 것도 있어. 헤헤. 후후후. 너무 대박. 완전 썸네일이잖아. 어, 여기 베이커가다. 베이커가입니다. 오케이, 베이커가의 망령 등장. 우와. 이야, 진짜 홈즈가 된 것 같아. 두루루루루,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 다 너무 예쁘다. 와, 대박. 헉! 殺人現場。うん、この現場はな、工藤。このシャンパンで殺したふりをして、実は、この杖で殺したっちゅうことや。この血跡を見ると、これは頭を撃たれたってこっちゃ。つまり犯人は、シュシュシュシュシュシュ、このバーの店長や。 와, 대박. 아니, 너무 예쁘잖아, 여기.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다 너무너무 예쁜데? 이거는 돈 가치가 있다. 아, 이야, 대박. 우와. 와, 이게 뭐야. 아, 이렇게 코인을 새길 수도 있구나. 대박. 우와, 여기 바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아, 점장님 잠깐 해볼게. 살짝 이런 느낌인 거지. 후. はい、いらっしゃい. 아, いつもの. 아, ウォッカね. 오, 살짝 무노 스트레이독스에 나오는 그런 바 같다. 이 층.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누구야? 와, 샤로크 홈즈 の部屋? 아, 홈즈세요? 너무 예쁘다. 그냥 만족입니다. 좋아, 이제 바로 다음 관으로 넘어가 보자고요. 여기로 올라가면은 여기 요칸 나가야. 오, 좋다. 나 생각보다 진짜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너무 좋은데?
洋館などフランス
어, 와, 좋은 냄새나. 허브? 아니, 이런 데서 막 일기 쓰고 편지 쓰고 이런 데서 공부하면 얼마나 일이 잘 될까? 꿈속 세계 같은 느낌이네. 우와, 우와, 대박.
ございます。一回一回ご自由にいいと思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곰 나온다고? 아, 살짝 동물. 우와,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와, 진짜 영화 속에서 온 것 같아. 나도 이런 데 살고 싶다. 와, 나비. 이야, 살짝 광공 느낌인데? 제정신인 사람이 살지 않았을 것 같은 느낌에. 봐봐, 제정신 아니라니까. 와, 대박. 어, 봐라, 내가 말했지, 제정신 아니라고. 아, 좋아, 잘 봤습니다. 여기가 이진칸이다 이거구만. 아, 좋습니다. 너무 좋았어. 야, 여기 거리들도 그렇고 느낌 되게 좋다. 우와, 여기 이런 것도 너무 좋다 느낌. 엥, 여기 갈라 그랬는데 문 닫았어. 아, 어쩔 수 없었으니까 여기 근처에 한 구 분 정도 걸어가면 이쿠타 신사라고 되게 유명한 신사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가고 거기 근처에서 먹어볼까 싶습니다. 여기도 뭐 팔아. 고베규 고로케를 판대. 이거 한 입만 미리 좀 먹어볼까? 너무 맛있겠는데? 하나만 먹어볼까? 그래, 미리 하나 쓱 먹어보자. 아, 자, 고베규 고로케 一つ. 아, 고로케 나왔어요. 은근 양 된다. 요 코베규에 이 마크가 있어야 진짜 코베규라고 하더라고요. 이걸로 만든 이거 먹어보자. 맛있겠다. 음, 지금 막 튀겨주니까 대박이다. 아, 너무 맛있어. 야, 맛있다. 여기, 여기 짱 맛있다. 음, 짭짤하고 따끈따끈하니 딱 맛있어. 헐, 먹고 나왔는데 옆에도 뭐 막 판다. 어, 여기 고로케가 더 싸네. 아, 여기 스타벅스 다들 많이 가서 쉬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와, 옛날 느낌. 자, 우선은 이쿠타 신사로 가봅시다. 오, 히가시몽.
오, 느낌 좋아요. 여기가 아마 사랑의 신? 뭔가 좀 이런 인연이라든지 연인의 관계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이어주는 그런 신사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떠나서도 너무 딱 중간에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 귀여워. 와, 대박. 나, 아, 아직 하츠모데 그게 있나 보다. 와, 대박. 와, 대박. 저기 줄을 엄청 서 있어. 아, 나 지금 동전 없는데? 동전 없으니까 나가야겠다. 아, 오케이. 대박이다, 여기. 이런 도리가 있었구나. 완전 일본스러워. 그러면은 여기 신사들을 구경해보자. 아, 縁結びの水占い. 아, 이런 게 있구나. 일본은 일월 사일까지 아직 그 연말 연초에 하츠모데가 이어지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이렇게. 우와. <gasps> 우와, 대박이다. 아, 이게 그 신사, 이게 하츠모데 줄이야. 오하라이도 있고, 우와. 이거는 못하겠다, 여러분. 저는 이미 하츠모데를 다녀왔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엄청 영험한가 봐, 여기. 일단 오미쿠지만 좀 하고 싶은데 현금으로 교환이 되나? 아, 오마모리 귀여워. 아, すいません。
ひゃくえんです。
はい。
ごひゃくえん。
あ、ごひゃくえんでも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確認お願いします。
で、はい。
さんびゃくえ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ちまいお取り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後ろに濡らす場所がございます。
あー、濡らしたら見える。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진짜? 아, 이게 물에 적셔가지고 나오는 거구나. 네, 그래서 미즈우라나이구나. 이렇게 넣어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 건데 여기 되게 현지인이 많아. 그러니까 관광지로 유명한 곳이 아니라 그냥 현지인들 사이에서도 되게 능력 있기로 유명한 신사인 것 같아요. 잘 나오면 가지고 가고 못 나오면 묶으면 돼, 저기에 저렇게. 어? 우와, 대박 대박. 그냥 이렇게 담그면 되나? 우와 우와, 키치다. 여기서도 키치가 뜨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해서 점점 시간이 뜨는 거구나. <gasps> 좋아요. 어, グレーの持ち物? 어, グレーの持ち物で意外な幸運が, 어, 그레이잖아. Oh my god. 願い事、今はじっくり待つべきです. 아, 야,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키치네요. 저 이번에 하츠모데 갔던 것도 키치 나왔었고, 이번 일월 사일에 했던 요 연애운도 키치가 나왔네요. 어. 이쿠타 신사에서 요 연애 오미쿠지까지 해봤고, 이제 난킨마치라고 해서 여기 차이나타운 같은 게 있어요. 요코하마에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거기 가서 좀 타베아루키 맛있는 거를 좀 먹어볼까 싶어요. 여기서도 할 수 있구나. 여기가 입구였군네. 사람 진짜 많다.
이게 뭐야? 이것도 다 오미쿠지 줄이야. 오, 여기 코베가 되게 빵이 맛있기로 유명하대요. 빵도 하나 사가볼까 싶습니다. 줄 봐. 빵 호텔에서 먹어보자고 사가지고. 와, 다 너무 맛있겠는데? 너무 많나? 오케이, 가봅시다. <gasps> 맛있겠다. 여기가 난킨마치입니다. 와우, 완전 차이나타운 느낌. 이렇게 꼬지로 된 거 이런 거 먹어볼까 싶은데 <gasps> 에비당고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저 꼬지 같은 거? 떡도 맛있어 보여. 고마당고? 고마당고 이백 엔이래 하나에. 여기저기서 하나 먹어볼까? 어, 고마당고 一つ. 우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잘 먹겠습니다. 나 이거 고마당고 처음이야. 아. 응? 음, 우와, 진짜 고소하다. 아, 큰일 났네. 안에 팥이 있구나. 그냥 하나짜리로 할 걸. 되게 배부르다. 아, 음, 음, 진짜 맛있다. 깨가 진짜 잔뜩 붙어 있어서 너무 고소하고 안에 떡이랑 팥이 과하지 않아서 딱 좋아. 어우, 야, 너무 합격인데? 이거 담가 먹었으니까 짠 소룡포 먹으면 되겠다. 요 루트대로의 여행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베스트. 만두도 지금 사오자. 오, 여기서 소룡포, 쇼롱포 一つお願いします. 짠. 여기서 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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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음, 완전 따끈따끈하고 맛있다. 단짠 단짠으로 간다. 어, 너무 맛있는데? 음. 지금까지 거의 되게 코베 하나 안에서 전 세계를 본 느낌이야. 이렇게 맛있게 먹고 여기 하버시티라고 있어요. 또 모자이크 해가지고 엄청 유명한 쇼핑몰도 있고 거기를 가볼까 싶습니다. 살짝 카페 가서 조금 앉아있고 싶네. 가는 길에 이제 카페 있으면 앉아있고 그래 봅시다. 오케이, 자, 여기 기념품 샵 가자. 오케이. 우와, 여기 되게 느낌 좋다. 카페? 여기서 좀 보내고 쉬고 그래보자. 좋다. 우와, 느낌 너무 좋아. 너무 예쁜데? 우연찮게 들어왔는데 너무 perfect. 아, 스트로베리 밀크도 맛있겠다. すいません、今注文ここでも大丈夫ですか？あ、えーっと、フロートってその、フラペチーノみたいな。
フロートは、えっと、上にアイスクリームが乗ってるドリンクです。
ああ、そうなんですね。と、そしたら、あ、そのストロベリーミルクで。
ストロベリーミルクです。
はい。お会計は下で。あ、はい。좋다, 여기. 나왔어요.
맛있다. 아, 이제 다 쉬었겠다. 하버랜드로 가봅시다. 우와, 이거 포트타워예요. 저기 위에 있는 식당이 있는데 저 바랑 이런 게 저게 빙글빙글 돈대. 삼십 분에 한 바퀴씩 돈다 그랬나? 천천히 돌고 있어서 한 군데에 있어도 전부의 풍경을 볼 수 있다 뭐 그랬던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은 모자이크라고 해서 거기가 이제 쇼핑몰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여기서 모자이크 쪽으로 가가지고 쇼핑몰 구경을 좀 할 건데 제가 자가리코라는 과자를 진짜 좋아해요. 그게 감자 스틱 같은 과자인데 그게 이제 카루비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여기가 카루비 플러스라고 해서 그 자가리코를 직접 구워주는 곳이 있대. 그래서 거기를 가서 튀긴 자가리코를 먹어볼까 싶습니다. 이런 이제 cruising도 있는데 육십 분 크루즈 이득 세트 해가지고 여기 배랑 관람차 세트에서도 팔고 이런 거 같네. 여기 괜찮다. 근데 저는 이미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못 하는데 이제 포트타워 저기 관람 전망대 세트도 있고, 아, 이것도 괜찮다. 근데 저는 시간이 애매해서 안 되겠네요. 여러분들은 꼭 가보시길. 여기입니다, 모자이크. 우와, 여기 되게 먹을 것도 많고 쇼핑할 것도 엄청 많다. 맞아, 그리고 여기 호빵맨 랜드도 있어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오, 여기 이런 다 있네. 여기 짠! 여기에요. 카루비 플러스. 자가리코 같이 생긴 건데 실제로 바로 주문하면 튀겨주는 그거야. 우와. ポテリコのサラダでペイペイでお願いします。
サラダで、はい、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サラダ。
짠, 나왔어. 귀여워. 아니 근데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아니 너무 귀엽잖아 이거 샤프. 아, 너무 갖고 싶다. 과연 튀긴 자가리코는 맛이 다를 것인가? 여기 바다 바깥에 구경하면서 먹어보자고요. 와우. 아, 이렇게 구경하면서 우와, 사람 많다. 대박, 뭐야? 우와, 귀엽다. 어, 어, 응가 썼다. 응? 음, 자가리코라서 당연히 딱딱하고 과자 맛일 줄 알았는데 그냥 감자튀김이네. 이거. 음, 음, 신기한 맛이다. 되게 술 맛 나는 느낌? 아, 지금 코스프레 뭐 코미케 같은 거 하나 보다. 이거 봐. 이거 맛있다. 음, 음. 좋다. 자, 이제 관람차를 타러 한번 가봅시다. 십 분. はい。
はい、えっと、いち名様はっぴゃくえんになります。
現金のみですか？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우와, 제가 여섯 시에 고베규 식당을 코스 요리를 예약을 해뒀는데 거기가 이제 프로펠러라고 하는 나름 이제 가성비 집이래요. 이제 보통 여기서 코베규 뭐 코스 요리 뭐 먹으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십만 원, 이십만 원은 드는데 거기는 이제 그냥 가벼운 코스 요리가 뭐 오천육백 엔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정도면 되게 합리적이다 해가지고 이제 거기로 했는데 거기가 일 호점이 있고 이 호점이 있는데 둘 다 비슷한 곳에 있어요. 일 호점이 예약이 다 찼다고 하길래 이제 이 호점으로 여섯 시에 예약을 해둬가지고 야경을 아쉽게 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되게 음 좋네요. 이야, 대박. 짠. 음, 밤 되면 여기가 야경이 그렇게 예쁘대요. 여러분들은 야경 무조건 보시길 바라고. 이렇게 일루미네이션도 있고 오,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야경이에요. 지금까지 코베 여행 아주 좋은 점수입니다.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코베 모자이크 대관람차를 마지막으로 이제 코베규를 먹으러 가봅시다. 야, 좋았다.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야경 조금 봐보자고. 짠! 이렇게 야경을 봐주고 이제 예약해뒀었던 코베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서 삼십삼 분 정도인데 그냥 뭐 운동 삼아 걸어볼까 싶어요. 또 맛있게 코베규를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와, 야, 반짝반짝 완전 대도시다 코베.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프로펠러 세컨드. 아, 와, 이런 느낌. 분위기 좋다. 대박이다.
神戸コースのミディアムレアでライス、オレンジジュースが一つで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저는 오늘 이 메뉴 특선 고베규 코스예요. 이렇게 뭐 다른 고베규 아닌 것들도 많고 더 좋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素揚げ添えております。
스프. 아,
ゆっくりどうぞ。
이게 고베 스테이크야. 맛있겠다. 고베규래. 제대로 한번 먹어봅시다. 여기 봐. 완전 우와. 그냥. 음, 진짜 부드럽다. 음.
이것도 보이고. 음, 음, 진짜 부드럽다. 진짜 입에 들어가니까 녹는다.
お食事中失礼します。お肉の焼き加減やお味、何か問題はないでしょうか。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음. 소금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음, 마지막 디저트. 크다 크다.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진짜 배불러서 토할 것 같아. 양도 많았고 그대로 고베규 즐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산노미야 역으로 가가지고 바로 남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철 하나만 타고 가면 돼서 오사카에서 진짜 당일치기로 여행하기 딱 좋고 요 정도 일정으로 여러분들 다녀오시면은 하루 딱 널널하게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보자고. 한신 오랜만. 아, 니폰바시 너무 오랜만이잖아. 아, 오사카 쿠로몬 시장이야. 너무 오랜만. 오늘 묵을 호텔은 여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와우. 우와, 진짜 좋다. 짠! 사왔던 빵도 먹어봅시다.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 배가 되게 부른데 이거 첫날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딸기 밀크 뭐라 그랬는데? 뭐야? 엄청 바삭하고 달달하고 딸기 잼의 느낌이 좀 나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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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쳤다. 크림 등장. 음. 그 다음 이거 짬빵. 음, 안에 이렇게 계란하고 카레빵 반죽 들어있어. 음, 미쳤다. 이 집 맛집이네. 자, 이제 가볍게 기왕 온 김에 또 우라남바기도 하니까 타츠노미를 좀 가볼까 싶습니다. 그냥 한두 잔만 하고 와볼까 싶어요. 짠! 아침이 되었습니다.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다시 나가려고 하는데 딱 밥을 먹고 마무리를 할까 싶은데 여기 쿠로몬 시장이 있잖아요. 제가 제대로 쿠로몬 시장을 본 적이 없어서 오늘 여기서 밥을 먹어볼까 싶습니다. 쿠로몬 시장! 우와! 되게 활기차다. 아, 맛있겠다. 좋다.
우와, 그러면 사카이즈시. すいません、一人行きますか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겠다. 맛있겠다. 회도 있고 고기도 있고 초밥. 이런 느낌의 가게예요. 완전 일본스러워. 저는 특 모든, 모든 그 중짜 시켰습니다. 오, 잔뜩 엄청 크고 엄청 실하다. 아, 크다 크다. 너무 맛있었어. 다들 너무 친절하신데? 여기서 가볍게 디저트나 하나 쓱 하고 갈까 싶은데 오랜만에 저 오사카 하면은 링고아메를 너무 좋아했으니까 그 지점은 아닌데 그 체인점이 또 남바에 있는 것 같길래 글로 이제 산책 겸 걸어가서 먹어볼까 싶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이다. 헐, 두바이 초코 판다고? すいません、ここで食べていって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 안녕.